오, 호호. 귀여워. 아이, 뭐야. 일반 스킨이 뜬다고? 어, 뭐야? 헐, 대박. 어, 왜 이렇게 잘 떠? 아, 아이, 뭐, 되게 잘 뜬다, 이거. 뭐지? 어, 뭐야, 진짜 왜 이렇게 잘 뜨지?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또 뭐야? 헉, 모이라 신스킨 나왔었어? 헐, 헐, 뭐야? 우와. 어, 갑자기 막판에 이렇게 신스킨이 다 뜬다고? 어, 이게 뭐야? 아, 뒤에는 또 이렇게 기차 컨셉인가? 어, 좀 멋있어진 것 같은데? 그치? 우와! 우와, 이쁘다. 웃음소리도 몇 개가 있나 봐.
헐, 너무 이쁘다. 펭귄. <laughs> 이거 펭귄 알이야, 설마? 설구가 너무 귀엽다. 뭐야, 머리? 머리 이쁘다. 이거 뭐야? 너무 이쁜데, 이거? 씨. 완전 마음에 들어. 뭐야? 아! 아, 진짜 정크랫 진짜 너무 귀엽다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솔직히 호두까기가 진짜 귀엽긴 한데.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귀엽긴 하다. 이게 뭐지? 점자인가? 벌목꾼? 진짜 내가 아는 토르비욘 스킨 중에서 가장 정상적인 스킨인 것 같다. 이거는 진짜. 일단 뜬 거는 다 본 것 같고. 오, 다 얻었어. 대박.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번에 새로 생긴 건가? 나 처음 보는데 이거? 내가 안 해서 모르는 건가?
네크로폴리스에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뭘 해야 되지? 신스킨이나 저장할까?
내 의지를 느껴봐라. 위치로 이동해. 널 고쳐줄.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안녕하오.
내가 도와줘. 널 회복시키겠어.
뭐하냐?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망가뜨리겠지.
아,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널 회복시키고 있어.
아, 나 간다.
힘을 치유가 필요해. 위치로 이동해. 내 의지에 굴복하라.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gasps> 잠깐만.
적 빙결.
아, 뒤를 못 봤어.
적 빙결. 승리.
그러고 보면 정크랫도 겨울 스킨이 꽤 자주 나오는 것 같은 느낌?